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저희 스타카 S클래스 맛집인 거 알고 계시죠? 전국에 좋은 S클래스 다 모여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클래스 육 세대예요. 에스 오백육십 long body 포매틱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천이백팔십삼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이 이억 구백육십만 원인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이 일억 이천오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보험이력 영 원이에요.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무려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현금 가격 기준으로 일억 이천오백구십구만 원 소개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다 맞춰드릴 수 있어요. 할부 가능합니다. 리스 가능합니다. 타시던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상담 주시고요. 할부 개월수가 부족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저희 최고 팔십사 개월까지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상담을 통해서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많은 분들이 S클래스 고르실 때 찾으시는 요 석줄, 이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돼 있어요. 멀리서 봐도 어, S클래스가 뒤에서 오는데? 라는 거 바로바로 느껴지시고요. 주행 상황에 맞는 최적의 조명을 일 초에 백 번씩 쏜대요. 네, 그래서 그냥 뭐 시인성은 말할 것도 없고 아이덴티티도 말할 것도 없겠죠. 자, 엔진음 열고 자세한 제원도 살펴보시죠. 자, 이 차량 사 점 영 V 팔 가솔린 터보 엔진입니다. 삼천구백팔십이 씨씨고요. 사백육십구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토크, 복합연비는 팔 점 사, 최고속도는 이백오십에 limit 걸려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포매틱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도 자랑합니다. 사실 S클래스 하면은 우리가 주행 질감 편안하기로 유명한 차잖아요. 그 부분은 말할 것도 없죠. 자, 이제 실내 보러 가겠습니다. 자, 실내입니다. 블랙 body의 블랙 실내고요. 우드로 포인트를 줬어요. 우드는 약간 브라운이 섞여 있는 짙은 색이에요. 그리고 블랙하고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서 되게 예쁠 거예요. 자, 실내 내부는 십이 점 삼 인치 두 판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해상도 와이드 스크린이죠. 그리고 energizing 컨트롤 기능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온도 조절이나 열선 통풍, 마사지, 조명, 오디오 등을 지가 좀 똑똑하게 유기적으로 조절을 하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Intelligent Drive System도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요. 성능이 향상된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서 전방과 주변 상황을 보다 정확하게 파악해서 사고 위험을 줄여주는 똑똑한 녀석이죠. 그리고 시트 질감도 굉장히 좋아요. 최상급 semi aniline exclusive 나파 천연 가죽이요. 그냥 나파 아니고 최상급 semi aniline exclusive 나파 가죽입니다. 어, S클래스 하면은 워낙 또 고급스러움의 대명사잖아요. 아, 이래서 S클래스, S클래스 하는구나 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자, 위쪽을 보시면 썬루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타고 오시면 조명 너무 고급스럽고요. Frameless 룸미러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뻐요. 진짜 요게 약간 완성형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예쁩니다. 자, 이제 이 열 공간 보러 가시죠. 이 열 공간 왔습니다. 일단 넓어요. 헤드레스트 쿠션 살아있고요. 벨트백도 아우 좋습니다. 어, 모니터 두 개 다 아주 멀쩡합니다. 살아있고요. 썬루프는 일 열, 이 열 모두 있고 중간에 거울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요쪽에 보면은 leg rest가 있어요. 브이아이피석이라고 많이 하죠. 네, 요 자리가 회장님 자리, 제일 높은 사람 앉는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이 leg rest 같은 경우에는요. 요 앞쪽 조수석 시트를 밀고 leg rest 올리면 거의 반쯤 누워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 요거 편안한 휴식이 가능하고요. 게다가 마사지 여섯 종류입니다. 플래그십 세단의 특권이죠. 마사지 쫙 받으면서. 근데 이게 그냥 마사지도 아니고 약간 온돌형 마사지라 되게 뜨끈뜨끈하면서 피로를 쫙 풀어줘서 되게 내리기 싫을 정도예요. 이렇게 싹 봐서 어, 대표님이 없다 그러면 아하 <laughs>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자, 이 차량 트렁크 넓이 또한 기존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서 상상도 못할 트렁크 용량이에요. 골프백 오케이, 스포츠 장비들 오케이거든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죠. 벤츠 에스 오백육십 long body 포매틱 보셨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 텐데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일에 최초 등록했어요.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천이백팔십삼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이억 구백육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이천오백구십구만 원입니다. 한 명의 차주만 허락한 일 인 신조의 보험이력 영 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금 차량이고요. 무엇보다도 메리트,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저희 현금 가격 기준이기 때문에 할부리스 가능합니다. 타시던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내 차 살 때뿐만 아니라 내 차 팔 때도 스타카에 상담 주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